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 이십이 회 줄거리 막걸리도 취하고 마음도 취하는 대혼란의 술도가. 이십이 회에서는 독수리 술도가의 폭풍 같은 에너지가 몰아칩니다. 마광수 검지원이 술도가의 새 대표로서 점점 더 카리스마를 뿜어내며 형제들과의 케미는 한층 더 진하게 발효되는데요. 이번 회차는 웃음, 눈물, 그리고 약간의 로맨스까지 곁들여진 제대로 익은 가족 드라마 한 사발입니다. 주요 줄거리 뭐든 터질 것 같은 술도가의 하루. 마광숙의 파격선언. 광숙은 독수리 술도가를 살리기 위해 대담한 신제품 출시를 계획. 그런데 이 와중에 신라주조의 독고탁이 또 음흉한 계략을 꾸며 술도가를 흔들어 놓으려 합니다. 과연 광숙은 이 위기를 어떻게 헤쳐나갈까? 그녀의 긍정 에너지가 이번에도 기적을 만들어낼지 기대 만발. 오천수의 로맨스 급물살. 천수와 문미순의 썸은 점점 더 달달해지는데 미순의 편의점에서 벌어진 뜻밖의 사건으로 두 사람 사이에 미묘한 긴장감이 흐릅니다. 천수의 말수 적은 매력이 미순의 마음을 얼마나 흔들어 놓을지 심쿵 포인트 주목. 흥수의 줌바 댄스 대소동. 흥수는 여전히 인터넷 방송에서 춤으로 화제를 모으지만 이번엔 줌바 댄스 강의 중 예상치 못한 해프닝이 터지며 웃음 폭탄을 투하. 그의 엉뚱한 매력에 시청자도 술도가 식구들도 빵 터집니다. 근데 이 와중에 김선화의 그림자가 다시 등장한다고. 범수와 강수의 좌충우돌. 완벽남 범수는 싱글 daddy로서의 고민이 깊어지고 막내 강수는 한봄과의 우연한 만남으로 심장이 쿵쾅. 특히 강수의 유디티 출신 반전 귀여움이 한봄을 설레게 만들며 새로운 로맨스 flag가 세워질 조짐입니다. 이 형제들 각자 사랑과 인생에서 어떤 선택을 할지 궁금증 유피. 공주실과 고자동의 티격태격 케미. 술도가의 공기놀이급 케미를 자랑하는 공주실과 고자동은 이번에도 사사건건 부딪히며 웃음을 선사. 하지만 그들 사이에 흐르는 묘한 기류는 과연 뭘까? 이게 싸움이야, 사랑이야? 하이라이트 모두가 하나 되는 순간. 이십이 회 말미에는 독수리 술도가 식구들이 예상치 못한 위기 속에서 똘똘 뭉치는 감동적인 장면이 펼쳐집니다. 광숙의 리더십 아래 형제들과 주변 인물들이 힘을 합쳐 난관을 돌파하려는 모습은 마치 잘 빚어진 막걸리처럼 깊은 여운을 남깁니다. 여기에 한동석의 깜짝 등장으로 새로운 전개가 예고되며 다음 회를 기다리게 만드는 떡밥이 퐁당.